안녕하세요. 플로깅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3월 31일 목요일이고요. 누가복음 24장 44절에서 53절입니다. 이제 오늘로서 누가복음이 끝이 나는데 여러분 누가복음을 큐티하느냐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언을 이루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이제 승천하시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44절에 보니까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씀이 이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 45절에 보니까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이렇게 해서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주님을 이야기합니다. 46절에 가서 보니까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살아난 예수님께서는요, 예루살렘에서부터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민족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47절에 보니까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요, 모든 이들이 죄 사함을 받게 되고 회개하고 예루살렘에서부터 복음이 시작되는데, 이것은 지금까지 율법을 가지고 있을 때는요, 이런 사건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미가서 4장에서 보게 되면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든다고 이런 말씀이 이 미가서 4장 1절에서 있지 않습니까? 이 미가서에 있는 이 말씀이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봤을 적에는요, 이제는 은혜의 시대에는요, 이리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은혜는요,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드는 사건이 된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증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48절에 보니까 이 모든 일이 증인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모든 것을 일어나고 이 모든 것들이 능력으로 나타나고 이 모든 것들이 세상에 전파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능력을 덧입었을 적에 우리는 성전에 머물러 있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요. 이 모든 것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에서, 이 베다니 앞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 베다니 앞으로 가셨다는 것은 감람산 앞이죠. 바로 여기에 가셔서 손을 들어서 제자들에게 축사를 하시더니, 제자들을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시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축복을 해주시면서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은요, 축복을 받으면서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고 성령 충만하여서 예루살렘으로 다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52절에 보니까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께 찬송했다는 거예요. 구약의 전통은 성전에서 모든 것을 다 율법으로 다 해야 되는데 이제 율법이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성전에서 약속을 이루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성전에서 찬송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도 주일 예배 때마다 찬송을 중요시 여기고 모든 성도들이 같이 찬양하는 것을 저희 중요시 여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입술에서 찬양이 떠나지 않는 이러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축복하고 승천하시고 제자들은 큰 기쁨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